자기야, 여기가 바로 도림천이야. 도림천. 얼마나 좋아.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고. 수변 생태 순환길, 도림천, 안양천, 한강, 여의도, 샛강 다 갈 수 있다는 곳이야 여기가. 이게 바로 안양천이야. 야, 나는 한강 조망권보다 안양천 조망권 살고 싶다. 여기 살면 얼마나 좋을까. 바로 앞이 그냥 안양천인 거 아니야. 야, 이게 뉴욕이 따로 없다. 뉴욕. 우리 사이 같은 섬, 어썸. 저 뒤에 보이는 섬이 보이니? 이, 이쁘지?
엄청 이쁘네.
아, 패스! 패스! 하이, 그 안쪽으로 패스하라니까. 어이없는 볼. 에이, 골프 좀 쳐봤어? 이 골프의 기본 자세는 요, 요 팔꿈치가 이게 꺾이면은 절단 나는 거야.
어, 오빠.
맞니? 네가 그놈의 그 차차차 하던 거 내가 그 뽑아왔다. 빨리 타. 추워 뒤지겠다. 조심해! 아니, 뭐 가고 싶은 데 있어?
아, 내 친구가 이번에 청담동에 레스토랑 같은 거 새로 생겼다고 해서 나도 가보고 싶어.
청담동?
응.
이 차에 걸맞는 동네긴 하지. 오빠 알아서 데려갈게. 그냥 싸버리는 거지. 어, 도착했다.
여기 지금 청담동 온 거지?
비슷한데야, 비슷한데. 오빠 그냥 하란 대로 해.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
오빠, 근데 나는 오빠를 진짜 사랑하는데 오빠가 너무 말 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그 뭘?
항상 너무 권위적이고 꼰대처럼 말하는 게 싫어. 내 친구들 남자친구는 다 젊고 나이도 다 또랜데 나만 나이도 많은 사람 만나서 너무 무서워.
무서워? 무섭니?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게 그런다는 거 아니야? 좀 젊게 젊은 오빠를 원한다는 거 아니야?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테니까. 왔니? 오빠 젊었을 때 모습이야. 지금 이러고 놀았었다.
머릿결도 별로 안 좋네.
락을 하다 보니 청담동은 이따가 디너 때나 생각을 해보고. 디너가 저녁인가? 디너가 저녁 맞지? 뭐 지금은 여기서 걷자 우리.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머리가 좀 길어서 그래요. <laughs>
어르신들이 오빠 아가씨인 줄 알았대.
너 같다. 마스크 내리고서 향기를 좀 맡아봐. 내음이라 그래, 내음.
아, 콧물 나오네. 청담동에는 이런 게 없어. 얼마나 이게 파릇파릇. 음. 자기야, 여기가 바로 도림천이야, 도림천. 얼마나 좋아, 이렇게 산책하기도 좋고. 수변 생태 순환길, 도림천, 안양천, 한강, 여의도, 샛강 다 갈 수 있다는 곳이야, 여기가. 여기 따라 계속 걸어가면은 뭐가 나오냐면 이제 안양천이 나온다고. 나 보여줄게.
오, 우리 반짝, 우리 반짝이지.
응? 기집애 또 왜 이래? 기집애 너 요즘 뭐 유튜브 하니? 브이로그 찍는구나. 언니한테 말을 하지.
근데 언니는 근데 다 이쁜데 손이 못생겼어. 족발 같아. 이상해.
이거는 수술로도 어떻게 안. 이게 바로 안양천이야. 야, 나는 한강 조망권보다 안양천 조망권 살고 싶다. 여기 살면 얼마나 좋을까. 바로 앞이 그냥 안양천인 거 아니야. 야, 이게 뉴욕이 따로 없다, 뉴욕. 자기야, 근데 요 위에 산책 코스가 아주 예술인 곳이 있다고. 애기야, 어때? 여기 완전히 원래 벚꽃길인데, 아이고, 이틀 늦었다고 다 떨어져 버렸네. 이게 근데 봐봐, 메타 세콰이어길 같은 느낌이지. 담양에 있는. 오빠가 소시적에 원래 모델 활동을 좀 했었어. 출사 전문 모델이었는데 옛날 생각난다. 정말 이쁘지? 그럼 우리 애기랑 여기까지 왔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이면은 그대로 그냥 입술 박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움직였잖아. 자기야, 자기가 술래야, 자기가. 아이, 아유, 씨. 아유, 아유. 움직여, 왜 도망가면 어떡해. 씨. 아유, 십자인대 파열됐다. 이거 몰라, 나 이렇게 된 거. 자기가 날 업어줘야 될 것 같아. 여기가, 여기가 바로 그 안양천의 옛날에 이제 벚꽃길이었는데 지금 벚꽃이 다 떨어져서 그렇지 엄청나게 이쁘다. 음. 여기가 이 도림천에서 오목교, 그러니까 안양천 둘레길인데 말도 못하게 이뻐. 청담동보다 여기가 좋지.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신나서 뛰는 거야? 어머.
아우, 자기야, 배고프다 이제. 자기도 없느라고 배고프지? 오빠에게 또 깜짝 선물.
어? 이게 뭐야?
딥티크라고 알아?
응. 선물 사왔어?
그럼 오빠 이런 거 준비 안 했을 것 같아?
아, 진짜 나는 오늘 하루 종일 사실 계속 걷기만 해서 좀 서운했는데.
에이. 으이구! 진짜. 오빠 그런 무드도 없을까봐. 베지밀랑 베지밀 비라서 좀 달달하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빠 아침부터 준비해온 수제
머리카락 붙어 있어.
샌드위치 짜잔.
맛도 없어 보여.
맛이 없기는. 한 입 먹어봐.
안 먹어. 괜찮아.
한 입 먹어봐.
괜찮아, 안 먹어.
음, 음,
머리 좀 귀에 꽂고 먹으면 안 돼? 아유, 청소하다 다 넘기니까.
음. 어디 가기 싫다 자기야. 나 여기서 그냥 천년 만년 백년 살래. 지루하니?
계속 있는 거는 좀 지루할 것 같아.
그러면 오빠랑 섬으로 갈래?
무슨 섬이 있어요, 여기에.
배 끊기는 시간에 맞춰서 갈 거다.
음.
자기야, 내가 아까 말한 데 있지? 우리 사이 같은 섬, 어섬. 저 뒤에 보이는 섬이 보이니? 이, 이쁘지?
우와! 엄청 이쁘네.
애기 일로 와.
응.
오빠가 여기 섬 구경시켜줄게. 이게 바로 어섬이라는 거야. 이것이 바로 이 영등포만의 자랑. 아니, 서울 내에 이런 섬이 어딨냐는 거야. 저게 바로 어섬이야.
어우, 이쁘다.
영등포 참 이쁘다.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운동이나 좀 하다 가자. 하이! 하이, 패스! 패스! 하이, 그 안쪽으로 패스하라니까. 어이없는 볼. 헤이! 끌지 마, 끌지 마! 하이! 어, 어, 아, 옛날 생각나서. 어, 언제 왔니? 아까 보니까 머리 긴 놈이랑 있더만. 젊은 애랑 노니까 좋지? 좋아? 에이, 골프 좀 쳐봤어?
어?
언제 쳐봤대? 봐봐. 이 골프의 기본 자세는 요, 요 팔꿈치가 이렇게 꺾이면은 절단 나는 거야. 무좀 피고.
어, 나이스 샷.
언니 새로 왔구나. 캐디일 처음이야? 삼삼하게 생겼다. 이따 끝나고 뭐 밥이나 한 끼 먹을까?
저 장어요, 오빠, 장어.
네가 나한테 장어 맡겼니?